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긴 거, 뭐 많이 길진 않는데 중축보다 길어서 긴 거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메인으로 공투 굴삭기 운반, 포크레인 운반으로 이제 보통 중축, 그러니까 장축이랑 오 톤 덤프 소개드리는데 이번에는 초장축이에요. 십이 년 등록됐고 십삼 년 형식에서 마력수는 이백육십 마력이고요. 초장축이기 때문에 적재함 길이가 육 미터 이십오 나오고 축간거리가 사 미터 구십, 그러니까 중축 같은 경우는 사 미터 이십육 나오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행거리 한 사십이만 정도 뛰었고요. 차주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차주분, 전 차주분이 신차 사가지고 쭉 쓰시다가 이번에 매각하신 차라고 보시면 되겠고, 적재함은 철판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갈비대는 아, 눈으로 쌓여있네. 이게 지금 밑에 철판으로 되어 있거든요. 되어 있고 갈비대는 되지 않았어요. 예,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그 부분 감안하시고, 타이어도 뭐 상태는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도 좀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농기계 운반용으로 많이 쓸 것 같아요. 중, 초장, 이제 굴삭기 쉽게 조금 길거든요. 보통 굴삭기 하시면 초장 찾으시면 여기 축차를 찾으시는데 이건 단발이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제 생각은 아닌 것 같고, 뭐 근데 상황에 따라 그건 다른 거니까. 근데 제가 여태까지 매매를 많이 해본 결과 장축, 그러니까 초장축 단발이는 골, 공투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안 찾았어요. 축차는 찾지만. 그래서 혹시 요거 또 이번에 갖고 와가지고, 지금 월요일인데 주말에 갖고 와가지고 정비 싹 하고, 그러니까 그 전에 갖고 와서 주말에 갖고 와서 특장에서 정비 싹 하고 갖고 온 차입니다. 그래서 혹시 초장축 카고트럭 또 보유한 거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거 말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중대형 화물차 특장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에는 제가 이십일 년도 팔월, 한 이 년 전에 수원에 계신 구독자님하고 통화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계속 차 쓰라고 했어요. 왜냐면 차값이 너무 올라온 상태여가지고. 근데 이번에 목요일날 오신다고 하시거든요. 이제 차 바꿀 때 되셨다고. 그럼 오시면은 그분 같은 경우는 십사, 십오 이렇게 좀 연식 좋은 곳 사신다고 하시니까 오시면 제가 한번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